부산국제불교박람회에 왔습니다. 제가 찾아가는 부스를 찾기가 엄청 복잡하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금정총림 범어사 사찰음식연구소. 아, 부스를 뭐 한 대여섯 개 했네. 비싼데. 오늘 뭐로? 달콤바삭 구운 대추 파는 데네. 참 맛있네요. 찹쌀로 만든 수제약과도 있고, 여기는 반야 홍상고 천수고 발효효소, 또 우리 <clears throat> 직원들이 만든 아마 은팔찌 같습니다. 참 이쁩니다. 예? 스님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스님들 좋아한답니다. 그 팔찌를.
그래, 안 그래 좋아해 보니. 얼로. 아, 저 이제 193호, 191로 이어왔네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석광사의 된장, 간장, 그 다음에 도라지청 파는 곳이고, 요 맞은편에는 행복먹거리 담은 해피푸드네, 해피푸드. 해피푸드 일단 사줄 테니까. 오메기 떡은 제주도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래, 이것도 오메기 떡이라 이게? 한라봉 떡도 있네. 야, 하여튼 제주 멀리 오셨는데 반갑습니다. 우리 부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제 드디어 여기 자연속의 밥상 와글와글합니다. 자연속의 밥상이 아니고 완전히 사람 속의 밥상이네요. 안녕하세요. 보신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 스님, 그래. 아니야, 내 그 동생과 같이 왔지. 그래서, 야, 바쁘네. 어? 자, 어디로?
올라가자. 우리 비비시러 가야 된다.
어디로? 그래. 학수야, 들어라. 요거 뭐 들어라 한다, 이거. 들어. 그래, 어야, 가자. 올라가자. 천명사에서 하는 자연속의 밥상 인산인해 놨습니다. 야, 자, 3부에서 다시.